나는 저기 그 갈비탕.
갈비탕 먹을까요? 여기 앉으세요.
갈비탕 좀 시켜, 시켜.
여기 앉고.
저도 갈비탕 시켜. 의사만 좀 줘요.
저기 앉으시면 돼요.
네.
네. 아무도 안 먹어요.
말했어, 말했어.
어.
나 이렇게 생겼어? 으이씨.
내가 네 개 다 잡는 거예요.
응.
네 개.
안 돼.
라이브 계속.
네, 네. 지금 생방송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야, 이거? 아, 아니, 잠깐만, 뭐 시켰어요?
갈비탕.
야, 여기 갈비탕 시켰냐?
어, 여기 네 개 시켰어.
아, 갈비탕 여기 미국산이야.
왜? 갈비탕.
그 미국산이라고.
뭐, 뭐,
나는, 난 미국산 안 먹는데.
뭐, 뭐,
그냥 많이
근데 꼭. 네 개 줬잖아요. 세 개는 갈비탕하고 하나는 만두국.
반찬만 먹어야지.
나온 좀
사진 감독.
망치부인. 망치부인이라고.
아, 예.
망치부인이라고. 너, 어, 모르나?
이 인터넷 방송하잖아요.
아프리카 티비?
유명한 방송 아니에요?
망치부인 백만 명이.
아, 예, 한번 보세요.
고정, 고정, 고정 몇 명이, 몇만 명이 이어.
그렇게 유명한 방송.
네, 반갑습니다. 사진, 사진.
저기 그 유명한 저 사진 작가님이시라고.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명함이 없어서.
그냥 옛날에 딱 아, 이건
제가 명함이 없어서 죄송해요.
검색하겠습니다.
원래 지상형하고, 지상형하고 물론, 아직, 어, 우리 학교 지상형 제자잖아요.
어. 아, 우리, 우리 학교. 아, 어. 그 학교, 우리 학교 나오신 분.
아니, 아니고, 어,
어, 지상형이랑 이렇게 알고 지내시는 분이구나.
네, 그렇습니다.
한 사람 일 년에 몇 번
저희 그, 술자리에서, 술자리에서 우영재 매니저거든요.
우영기 매니저는 지난번에 하고, 만나기는 작년에 만났어요.
우리 중현이가 대한민국의 인맥이 거의 대통령급이에요. 너무 아는 사람이 많아서.
생각하신 거예요.
왜 그래요?
옛날엔 안 그랬는데. 아, 네. 그, 저기, 이천십삼 년에 삭발을 해가지고, 그 뒤로 그냥 쭉 짧은 스타일.
근데 이제 최근에 배우 보니까 뭐 외롭지 않다고 막 그러는데, 오늘 한잔 하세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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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는 오늘
저녁에. 술 한잔 안 가고.
가는데 끝나고 약속해요.
어. 어휴. 그래도 한 십 분이다. 나 이제 방송해야 돼.
뭐지?
응. 빨리 먹어야 돼. 응?
제가
집에서 하지.
드라마 몰랐어요, 망치부인. 근데 드라마 찍을 때 드라마 팀에서 이호출이 아는데 형, 형도 좀 보여주겠다래요. 그래갖고 그 파일 받은 거를 보여준 거야. 지방에서 부산에서 올라오는데 계속.
그게 고문이었겠어요.
아, 아니, 그래갖고 이게 뭐야 그랬더니 아, 형 너무네. 이거 뭐 너무 재밌대.
그 개념을 몰라요.
그 아프리카 티비 알죠?
이게 지금 방송하는 거예요. 이걸로 지금 방송이 나가고, 이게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채팅을 막 하면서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아, 예, 저, 앞에 있으니까 다시 나갈 거야.
이게 지금 그냥 방송이 보이는 거예요?
네, 이 화면이 방송에 나가는 거예요.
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누가?
네, 여기 지금 한 천칠백 명 정도가 방송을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나가면
예, 예.
이런 걸 먹방이라고.
근데,
먹는 모습을 막 보여주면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좋다고 보면서 밥 먹어요.
네. 아, 먹방을 직접 봐요? 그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그 요즘에 텔레비전에서 먹는 방송 많이 하는데 그 먹는 방송을 제일 먼저 한 데가 아프리카라는 데예요.
네네. 아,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때 광우병 시위할 때 그 열두 시간씩 생방송을 하니까 배가 고파서 중간에 밥을 먹었는데, 예, <laughs> 생방송을.
방송을 열두 시간씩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이제 막 먹방이라는 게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됐죠.
생방송.
사람들이 요즘에는 먹는 방송을 공중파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아니, 망치부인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 워낙 밖에만 나가, 나가 있으니까.
정철 형님, 저, 저쪽에서는 아주 많아요. 정철 형님. 우리 티비에서는 많아요.
죄송, 몰라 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별로 안 유명한 사람이라서요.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유명하시면 저기, 그, 제 책도 좀 홍보해 주시고 좀 해주세요.
아, 책이, 책을 내셨어요?
최근에 또 나온 거예요, 최근에. 열 권 샀는데, 얼마 전 누구하고 같이 어디 갔다가 찍어서
음,
오로라 책, 예, 오로라 책.
오, 오로라?
오로라. 예, 예.
음, 그러면 그 오로라를 찍은 거예요?
오로라. 세상의 끝 오로라. 예, 예.
아, 어디 가서 찍으신 거예요?
아, 노르웨이 트롬소?
아, 노르웨이에 가서 찍은 오로라를 작품으로 내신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캐나다.
와, 어, 캐나다하고 노르웨이를 다니면서, 어, 멋있겠다.
갑자기 막 올라가고 올라 뭐라고 계속 하... 지금 오디오 들어가나요, 지금?
네.
아, 오, 아, 그래? 아, 잠깐만.
크게 얘기해.
소리 다 들어갔어요. 아, 이거 책 제목은 정확히 뭐예요? 오로라?
근데 있는데요.
책은 나왔어요, 지금?
예, 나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책 이름이 뭐냐고.
세상의 끝 오로라.
세상의 끝 오로라. 그래서 그 몇, 몇 페이지는 몇 페이지짜리예요?
삼백사십 페이지 정도.
삼백사십 페이지.
그런 이호준 작가가 쓰고 사진을 제가
공조하신 거네요? 이호준 작가님이요? 아, 그분은 어떤 작품을 많이 하셨나요?
그분은 시인이고 그 다음에 여행 작가. 그분도 책을 많이 내셨어요.
아, 지난번에 무슨 여행 티비 프로에서 오로라를 보여줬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아, 예.
예, 근데 보러 가기엔 너무나 멀고. <laughs> 그, 근데, 예, 목소리 좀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제 목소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안 했어요.
혹시 잠깐 얼굴 좀 보여드리면 안 돼요?
아니, 아마 놀라실 거서.
음, 아니, 뭐, 작가님이신데, 예. 자, 어, 안녕하세요. 즉석 인터뷰. 예, 안녕하세요.
아, 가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어, 이게 반응이에요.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얼굴이 이렇게 나오겠어요. <laughs>
어,
장난 아니다.
왠지 그 신문물을 발견한 원시인 같은 표정으로 지금 보고 계세요.
사진, 사진 작가입니다.
아, 사진 작가시고, 저, 저기 성함이 김진자 석자님이시고, 아, 그러면 이번에 펴내신 책이 세상의 끝 오로라라는 게 처음 나온 작품인가요?
예, 김진석입니다. 아니, 열한 번째 책입니다.
열한 번째요? 오, 그러면 그동안에 이렇게 그 주로 사진집을 많이 내신 거예요?
아니, 에세이집을 많이 냈어요.
에세이집을, 에세이집에 사진을 같이 엮여서.
예. 글도 쓰고 사진도 쓰고.
음, 그럼 그동안에 제일 많이 유명해진, 유명한 책이 뭘까요?
걷다 보면?
걷다 보면,
걷다 보면 하고, 라비드 파리 책?
라비드 파리?
예.
그런 책들을 쓰셨고,
첫 번째 책은 저기, 새벽을 여는 사람들이라는 책.
새벽을 여는 사람들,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예, 그 책을 냈어요. 네, 오마이뉴스에서 이제,
아, 그렇구나.
제가 그, 마이지하고 오마이뉴스에서 기자 생활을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이게 영광입니다. 이렇게 또 이 유명한 작가님을 또 뵙게 돼서, 예.
아, 아닙니다. 아, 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지금 반응이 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일하다가 찍혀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즉석 인터뷰. 예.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그 세상의 끝 오로라라는 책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쓰신 책이에요?
그, 파리에서 캠핑카를 타고요. 노르웨이까지 그, 여행을 하는 여정, 그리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오로라를 보는 그런 장면, 뭐 이렇게 찾아가는 오로라, 뭐 이런 컨셉으로 시작을 예.
어, 우거지, 우거지, 우거지. 예, 예. 이게 우거지죠?
네.
이것도 우거지도
진짜 이거 대박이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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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것만 먹으면 돼요. 예, 아니요, 드세요. 예, 밥이, 밥이 안 들어와서.
그건 거의, 근데 선생님 거의 유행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호준 이런 부터 시작해갖고. 근데 이게 너무 겁나 재밌어요.
아, 이게 뭔가 이게 계속 올라오네요.
네, 이게 그 시청자들이 계속 채팅을 하면서 방송을 보는 거예요. 밥이 식기 전에, 국이 식기 전에 밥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보리스 이제 하는데 지가 하는 거 안 보고 저거 보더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방송에 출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주로 어디서 하세요? 댁에서 하세요?
네, 집에서 합니다. 컴퓨터에다가 웹캠을 달아놓고 컴퓨터로 그냥 집에서.
저 이거, 이거 처음 알았어요.
아.
왜 몰랐을까요, 그러면?
<laughs> 해외에 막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잘 모르세요.
아, 저도 몰랐었어요.
왜냐면 이건 진짜 아프리카 티비가 인터넷 환경이 좋은 데서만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외국에 많이 오래 생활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죠.
그러면 뭐 이거는 그러면 시험 보고 방송하는 거예요? 아니면 시험 아무나 할 수 있다?
아무나 방송하면. 네, 아무나.
그러니까 지금 저 그쪽에 라이브를 하고
음. 아,
근데 방송이잖아요.
누구요?
시간으로 라이브로
문, 문재인 대표님이요? 아마 페북 방송일 거예요.
음, 페북 방송은 본 것 같아요. 페북 방송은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예, 페이스북은 가벼워가지고 미국에서도 많이 하는데 아프리카는 좀 기능이 다양하고 실시간 채팅을 막 중심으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만 많이 해요. 중국, 뭐 한국.
생방송 하고 있어. 내, 내용 뭐, 내용 올려가지고.
아니요, 저는 생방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인터넷이 좋아야 돼서 지난번에 요 시월 달에 뉴욕에 갔는데 세계에서 제일 좋다라는 미국인데도 인터넷 생방송이 잘 안 돼요.
아, 예. 아,
인터넷이 아주 잘 되는 데에서만
음, 아니, 많이 돌아, 외국 많이 돌아다니는데 한국만큼 인터넷이, 예, 잘 되는 게 없어요.
잘 되는 데가 없어요. <laughs> 제가 해외여행을 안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laughs> 저는 인터넷이 있어야지 먹고 사는 사람이라.
아,
문화재가 문화재도?
어?
문화재.
문화재? 아, 오늘 저녁 해야 돼. 그건 못 갈 것 같아. 가겠지?
사실 안희정, 안희정 후보가, 아니, 안희정 도지사님이 저희 고등학교 선배인데,
여기 하나 안 받으셨어요?
네.
아까 다 안 드렸나?
아, 저, 저 됐어요. 전 딴 사람.
그죠?
상당히 학교에서는 전설적인 인물이었죠. 고삼, 아니, 아니, 내, 아니, 성남. 대방동에서 성남고등학교. 네, 고삼 때, 고삼 때 잘,
아, 저기, 안 지사님 사진 찍으러 다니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저는 저기, 예, 그래, 아까, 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음.
그랬더니, 같은 사람입니다. 같은 팀이죠? <laughs>
아, 진짜 오늘 갈등이
거의 야구죠.
예, 예. 그, 야구 선수 중에, 박병호. 예전에는 문재학, 문재학, 강정구, 뭐 이런 애들.
그, 저희, 드라마 공무원 하는데 하도 끌려가는 애한테 있어요. 그 강정현 선생님 거기 대충
아, 그랬나?
나 갈비탕 안 먹었다.
아, 공작, 맞아, 맞아. 아, 맞다.
먼저 일어나는 죄송해요. 제가 두 시에 생방송을 해야 돼서 그만 일을
네. 깜빡.
네, 애쓰세요. 고맙습니다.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배고파 보이는 사람이 먼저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어?
경준, 고생이 많어.
응. 예, 아니, 아니.
갈게. 생방송 때문에. 안녕하세요, 고모님. 예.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예, 너, 내가 너 돌 때, 너 훔쳐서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그때 나, 날 잘 따라오더니, 지난, 작년에 시끄럽다 그러더라? <laughs> 어, 수고하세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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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또 두 시에 생방송 하느라고. 예, 안녕하세요. 아까 뵀는데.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그래요. 갑자기 좀 살이 좀 빠져서.
너무 빠져.
<laughs> 네. 살펴가세요. 가세요. 자, 지금 두 시까지 가야 되는데 이걸 차가 서 있는 데까지 가는 데만도 또. <coughs> 아, 밥이 어디로 들어간지 모르겠어. 아, 안대가 있어야 돼, 안대가. 눈을 쳐다볼 수가 없는 거야. 어? 아, 진짜. 뭔 말을 했는지도, 내가 뭔가 말을 했는데, 아, 무슨 말을 했는지도 다 들, 들, 들리지도 않고 그냥 아득하고 그냥. 어, 그래요, 수고. 어. <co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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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큰일 났어. 어떡하지? 아, 중요한 건 안 지사님 손을 잡아왔다는 거지. 아, 두 시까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오늘 세 시에 손님이 오세요. 아휴, 저거 내 차인가? 아이고, 차를 여기까지 빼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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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근데 그 안 지사님 대단하네. 어? 밖에서 기자회견하는 문 대표님은 딱 기자회견만 하고 가시는데 밥까지 딱 먹는, 야, 이게 하, 하, 아, 마음의 갈등. 아니, 둘이 저렇게 둘이서 막 짜고 멋있으면, 아, 어쩌란 말이야. 어? 어머, 저 적당히 해야지. 차를, 차를 어디서 돌리지? 차를 저 위에는 어디 돌릴 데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백으로 나가야지 뭐 어떡하겠어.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